2층 기차.
2층 기차 타고 가자. 네. 여기 아침 일찍 일어났지?
11시에 일어났잖아.
야, 11시에 일어났, 10시에 일어났지. 짠, 이따 봐요. 여기 어딥니까?
주라기 월드.
주라기 월드. 여기 청량리죠?
네.
엄청 많이 바뀌었어, 청량리가. 하나도 못 알아볼 것 같아, 그치? 갑시다.
기대돼.
오케이. 오, 큰일 날 뻔했다. 아래 잘 보고. 일로와.
아빠 저거 봐봐.
뭐? 오, 귀여운 게 있네. 여기 신났습니다, 지금. 자, 올라갑시다. 청량리역. 오케이.
에스컬레이터로 가?
자, 혜기 친구, 재밌죠?
에스컬레이터로 올라가고 있어요.
맞습니다. 오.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혜기 앞으로 출발. 청량리요. 가자. 청량리. 여기 혜기가 들어갑니다. 아이, 추워라. 야호. 야, 혜기. 온대, 온대, 온대. 기차 온대. 이놈 또 게임하고 있네. 이 사람이 지금 또 게임합니까? 게임하면 어떡합니까? 일어납시다.
춘천역에는 12시 11분에 도착하겠습니다.
에이.
이 열차의 화장실은 3호
여기 놀러 왔어요? <laughs> 여기 어딥니까?
자, 여기는 춘천입니다. 얘기 좀 해줘요, 친구.
춘천에 기차 타러 왔어요.
그렇죠? 오십시오. 여기 봐봐. 여기 뭐라고 써있어요? 춘천. 와, 갑시다. 예, 밥 먹으러 갑니다, 이제. 계단으로 올라갑시다.
어디로?
여기, 여기, 에스컬레이터. 응? 올라가. 자, 친구. 어디서 왔습니까? 우리 친구는?
서울.
서울에서 왔어요? 와, 착한 친구네. 점심 돈가스 괜찮습니까?
응.
오케이. 여기 우와, 어디 갑니까? 어디 가요?
밥 먹어요.
밥 먹으러, 여기 동네가 아닌 것 같은데 어디예요?
아주 저쪽에 있는데.
저쪽에 있는 데로 밥 먹으러 간다고요? 어딘데요?
아주 멀리.
왕십리요? 그럼요. 왕십리 아니에요? 어디로요? 일로 오세요, 이쪽으로. 자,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여기는 진짜 어디일까요? 디디디디디디. 여기 경찰차가 많이 있죠? 경찰씨도 밥 먹으러 왔나 본데? 그치? 점심시간 배고파서 밥 먹으러 왔나봐. 갑시다. 이게 여기 어딘가요? 밥 먹으러 왔어요? 아하.
잘 먹었습니다.
돈가스 진짜 맛있다. 장난 아니야. 완전 맛있다. 맛있군. 밥 먹고 또 게임해요. <clears throat> 밥 먹고 다시 춘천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해결. 돈가스 어땠습니까?
맛있었어.
진짜 맛있었지. 근데 거기 차 오니까 이쪽으로 와. 위험해. 아, 저 앞에 춘천역이 보입니다.
안 보여.
가겠습니다.
<laughs>
여기 레고랜드란 게 있다고 합니다.
아니야.
왜?
레고랜드 부셔졌어.
뭔 소리야? 여기 레고랜드라는 게 있대.
레고니까.
이봐요.
<laughs> 레고니까 부셔졌어.
다음에 레고랜드 올 거예요?
어.
진짜로?
어.
가자.
근데 레고랜드 다 부셔졌어.
왜 부셔져?
레고니까.
에이, 또 이상한 말 합니다.
<laughs>
아, 춘천역 거의 다 왔다. 날씨는 좋고. 오늘 날씨가 사실 진짜 추워요, 그쵸? 추우니까 옷을 다, 어, 잠깐만. 추운데 이 친구 옷 벗고 다니면 감기 걸립니다. 옷 입으세요.
안 추워.
에이. 빨리 옷 입어라.
안 추워.
에이. 와, 날씨 진짜 맑다.
날씨 진짜 없어.
뭐해요, 춘천에 와서. 자, 저기 멀리 산이 있죠? 다음에 저기 등산 한번 해봅니다. 어디 갔냐? 얘 어디 갔냐? 얘 어디 갔어? 이놈 잡아라. 야, 맛있는 이디야 커피를 먹으면서. 혜교, 오늘 여행 어땠습니까?
좋았어.
다음에 또 올 겁니까? 다음에 그냥 아빠 혼자 올게.
아, 왜?
아니, 오늘 혜교는 하루 종일 핸드폰만 하고요.
아니야.
뭡니까? 핸드폰을 많이 한 것 같은데.
아니야.
야, 우리가 탈 기차.
저거.
어, 맞아. 우리는 2호 칸인가?
우리 1호.
아니야, 우리 2호 칸이야. 일로 와봐. 아, 아니, 2호, 2호. 앞으로 가야 돼. 어, 거기 타봐. 어. 타세요. 띡. 자, 오늘 커피 마시면서 여행 끝.
남춘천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고객께서는 QR 게이트를 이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Namchuncheon. Namchun. Please scan. 안내 말씀드립니다. 좌석 옆 테이블을 꺼내실 때에는 손길에 주의해 주시기 바라며 특히 어린이를 동반한 고객께서는 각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혜교 안 찍어요. 멀리 저기 밖에 찍는 거야.
우리 열차는 잠시 후 가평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내리실 고객께서는 QR 게이트를 이용
짠. 거의 다 왔다. 집에 거의 다 왔다.